주님의 음성 1월 9일 불안해하지 말라. 무슨 일이 닥친다 해도 평온함을 잃지 말라. 내 안에서 쉬어라. 환경이 너를 짓누른다고 생각하지 말라. 내가 너와 함께하는데 어찌 환경이 너를 압도할 수 있겠느냐. 불안해하지 말라. 내 자녀들은 결코 불안해하지 않느니라. 내가 도구를 만드는 최고의 장인임을 알기 때문이라. 내가 모든 것을 만들어내지 않았느냐. 나는 네가 불안해하지 않을 때 어떤 열매를 맺을 수 있는지 잘 알고 있느니라. 가장 정교하고 섬세한 도구들을 만드는 내가 내 도구를 파괴하거나 뒤틀리게 할 일을 시키겠느냐. 결코 그렇지 않느니라. 내가 불안해하는 까닭은 세상이나 명예나 인간의 생각이나 짐을 하루에 지는 등 나 외에 다른 주인을 섬기고 있기 때문이니라. 그리하면 절대 안 된다는 것을 명심하라.